안녕하세요. 유대감 티비의 보기아빠입니다. 지난 겨울에 저희 아내 차량을 기존에 가지고 있던 528i를 제가 가지고 오고 아내 차량을 신차로 구매를 했습니다. 한참 기다려서 받은 이제 신형 C클래스 제품이고 차량이고요. 근데 차 잘 타고 있었고 뭐 큰 불만은 없었는데 이번 주말에 우리 아이 저희 어머니 댁에 이제 부모님 댁에 갔다 오면서 창문을 내리는데 여기 운전석 뒤편에 여기 창문의 윈도우가 오토로 올라갔다 내려가지 않고 그냥 한 번에 올라오지 않는, 원스톱으로 올라오지 않았죠. 그래서 꾹 누르고 있어야 끝까지 올라오고 끝까지 내려가는 증상이 있어서 요거를 한번 찾아보니까 뭐 센터에 가지 않고 간단하게 수리할 수 있는 영상, 수리할 수 있다고 해서 제가 한번 해보도록 하겠습니다. 짧은 영상이 될 것 같은데 동일한 증상을 가지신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습니다.
네, 이 증상을 간단하게 고치는 방법은 창문이 다 올라간 상태에서 이 버튼을 한 10초 정도 당기고 있습니다. 하나, 둘, 셋, 넷, 다섯, 여섯, 일곱, 여덟, 아홉, 열. 네, 잘 되는지 테스트 해보겠습니다. 잘 올라가네요.
네, 이처럼 이 오토 윈도우가 한 번에 올라가고 내려가지 않을 때, 원터치로 작동되지 않을 때 창문을 완전히 닫은 상태에서 이 버튼을 다시 10초 정도 이렇게 당겨줍니다. 그러면은 이 설정이 리셋이 된다고 해요. 그래서 저도 이거 어떻게 센터에 가져가야 되나 라고 고민을 했었는데 굉장히 심플한 방법으로 고칠 수 있게 됐습니다. 이 동일한 차종을 타시는 분들, 제가 알기로는 이게 벤츠뿐만 아니라 다른 차종도 이게 적용되는 경우가 많다고 하는데, 만약에 이게 작동이 그렇게 같은 증상이 있다고 하시면은 제가 했던 것처럼 이 버튼을 끝까지 창문을 닫은 상태에서 한 10초 정도 더 이렇게 유지하고 있는 거를 한번 해보시면은 리셋이 되고 정상적으로 작동하는 것을 볼 수 있을 겁니다. 그렇게도 안 되면은 당연히 센터를 가야 되겠죠. 네, 전 다행히 잘 고쳐져서 다시 저 잘 탈 수 있게 됐습니다. 네, 오늘 짧은 영상이었는데 많은 분들에게 도움이 되었으면 좋겠고요. 네, 그러면은 영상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.